선곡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오디션에 대한 승패가 좀 나뉘기도 해요. 모창이 아닌 본인만의 개성을 좀 살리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. 이때는 너무 특이한 방법보다는 사실 다수를 충족시키는 개성이면 더 좋겠죠. 그리고 자신의 감성이나 보컬 실력을 정확히 파악한 후에 이제 선곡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. 예를 들면은 너무 큰 성량을 고집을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화려한 테크닉, 애드립 혹은 또 뭐 고음을 집착하시게 된다면 안 좋은 거를 더 보여줄 수 있는 시간이지 않을까 싶은데요. 이런 곡들을 선곡을 하셔서 한두 곡이 아니라 여러 곡을 좀 준비해 가시는 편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노래를 좀 더 잘해볼 수 있는 요소가 있죠. 이제 퍼포먼스인데요. 가창력은 너무나 필수이고 그리고 또 자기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의상을 점검을 하시고 오디션장에 가시면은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Ourselves.